안녕하세요, 빛나꽃입니다. 제가 오늘은 마른 돼지님 출처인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이 액괴는 물풀 소다없이 액체괴물 만드는 거고요. 준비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석, 어, 섞을 통은 두 개 필요하고요. 섞을 통 두 개, 그리고 섞을 것, 진짜 액체괴물, 꼭 저처럼 이 스프라이트 액체괴물 안 사용하셔도 되고 일반 다른 액체괴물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아이클레이, 아이폼입니다. 저는 소량을 만들 거기 때문에 아이폼은 많이 준비하지 않았습니다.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 섞을 통 하나에 아이폼을 우려줍니다. 원래는 이거 한 통에 그냥 아이폼 같이 우려도 되는데 걸러내기 좀 힘들 뿐이지. 근데 액괴를 먼저 한번, 어, 액괴를 먼저 한번 우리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아이폼이 잘 안 녹여져서 전 그냥 이렇게 따로 녹여요. 중간중간에 이렇게 물 묻혀서 손으로 반죽하면서 하면 편해요. 아까 살짝 다른 액괴를 좀 실험했더니 손에 뭐가 이렇게 좀 많이 묻었네요. 어, 다 아이폼을 다 우려주고 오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다 녹여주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는 잠시 치워주고 이거 하나에 물을 부어줍니다. 여기에 액괴를 넣고 몇 분 동안, 몇 분은 아니고 일 분 동안 우려줍니다. 꼭 일 분 아니고 그냥 이렇게 얘를 완전 해체시키지 말고 이렇게 뭉쳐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저으면 돼요. 제가 저번에 뭐지? 거치대를 좀 바꿨어요. 저번 방송에도 했지만 못 보신 분들 때문에 그 방송을 제가 실제 안 올렸을 수도 있거든요. 아마 안 올렸을 거예요. 거치대를 지금 바꿔서 원래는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거치대 때문에 이렇게 돼 있죠, 지금은. 어, 음. <clears throat> 네, 이거 빼놓은 거는 버리지 마시고 한쪽에 잘 냅두고 여기에다 이 아이폼 우린물 넣어줘야 하는데요.
이거 할 때는 물티슈가 필요해요. 휴지는 안 되고 물티슈여야 합니다. 여기에 아이폼물을 다 부어주세요. 아이폼 건더기도 여기 냅두지 말고 일부러 다 건져주세요. 왜냐면은 얘를 짜면은 그 아이폼 진하게 우려진 물이 나오기 때문에 짜야 해요. 이렇게 짜고 다 버렸어요. 여기에다 이제 아이클레이를 우려줍니다. 아니, 녹여줍니다. 음, 아이클레이도 아이폼과 마찬가지로 물에 넣었다 빼서 어, 아이폼이 넣었다 빼서 손으로 반죽을 해줍니다. 액괴를 완전히 원래는 이거 다 맨 마지막에 아이클레이 녹이고 액괴를 다 녹여야 하는데 미리 다 녹이지 않은 이유는 액괴를 미리 다 여기에 녹여버리면은 그 이거 아이클레이 녹일 때 아이클레이가 잘 안 녹여져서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마른돼지님 출처고 어 마른돼지님 출처이고 물풀 소다없이 액체 괴물 만들기입니다. 음, <clears throat> 저는 이 액괴 완전 강, 강추드려요. 왜냐면은 이게 너무 제가 아까 만들었는데 꺼내놓고 자가지고 굳어서 뭐지? 굳어가지고 좀 다시 만드는 건데 영상도 찍을 겸. 근데 이거 진짜 완전 부드럽고 완전 잘 흘러요. 그래서 강추드립니다. 일단 이거 다 녹여주고 올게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다 녹여주고 왔는데 저는 아이클레이가 좀 부족해서 중간중간에 첨가해 주었어요. 이렇게 하면 벽에서 다 떼어질 정도로 녹여야 해요. 밖에서 돌리는 소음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벽에서 다 떼어내지고 이렇게 뭉쳐질 정도면 아까 빼놨던 이 흐물흐물해진 진짜 액괴를 넣어줍니다. 이 액괴가 들어가면 확실히 뭉칠 거예요.
이렇게 통 밖에서 손으로 만지지 말고 통 안에서만 섞어주세요. 그래야 얘가 손으로 섞는, 얘는 이상하게 다른 액괴들은 반죽 잘 안 될 때 손으로 섞으면 되게 잘 되는 편인데, 더 잘 되는 편인데 얘는 잘 안 되더라고요. 제가 했을 땐. 다른 분들은 모르지만. 이렇게 만들어줬는데 완전, 완전 좋아요. 헐, 완전 좋아요. 진짜 짱 좋아요, 완전. 이게 제가 아침에 물풀이 다 떨어졌었거든요. 아모스 물풀이, 샥풀이랑. 그래서 근데 제가 용돈을 아직 안 받아가지고 용돈 받기 전까지 영상 못 올리는 거잖아요. 그 액괴 필수 준비물이 물풀인데 없잖아요. 그래서 찾아보다가 너무 좋아 보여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얘가 너무 좋아가지고 방송까지 찍게 됐고요. 지금 색깔이 되게 민트색이에요. 실제로 봤을 땐 완전 메론색. 음. 헐, 완전 민, 지금 메론 색깔인데 좀 여기서는 많이 민트색으로 보이네요. 뭔가 초록색이 더 첨가된 느낌. 어, 실제로 봤을 땐 지금 이 색깔에다가 노란색이 살짝 더 추가된 느낌. 제 친구가 완전 좋아하는 색깔 됐어요. 화면상으론 제 친구가 완전 좋아하는 색깔로 변했네요. 지금 손을 엄청나게 막 이렇게 만들다 엄청나게 튀어가지고 지금 완전 짱 많이 묻었어요. 진짜 완전 핵. 아, 근데 제가 저번 영상에 거치대 바꿨다고, 뭐, 바꿨다고 안 올린 것 같다고 말했는데, 어, 뭐지? 잠깐 영상 다시 생각해보니까 올렸던 것 같더라고요.
죄송합니다. 어쨌든 완전 추천드리고요. 완전 취적 액괴예요. 손가락 열, 다, 열 개 안에 꼭 뽑힐 정도로 완전 좋은 액괴입니다. 만드는 방법도 완전 초간단하고 손에 달라붙어서 이렇게 어디 손에 이렇게 달라붙었는데 이렇게 달라붙은다 했는데 이렇게 바닥 같은데 이렇게 문지르면 다 떼져요. 뭐가 좀 많이 묻었는데. 완전 색깔 짱짱 예쁘고요. 색깔도 완전 예쁘고 느낌도 완전 캡 좋아요. 이거 여러분들한테도 정말 강추드립니다. 이상 빛나꽃이었습니다. 안녕.